뉴스룸을 시작합니다. 1조 5천억 원대의 펀드 사기를 저지른 옵티머스 경영진이 정관계 로비를 시도했다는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 취재진은 옵티머스의 구명 로비 시나리오가 담긴 문건을 입수했습니다. 이 7장의 서류는 지난 5월 말쯤에 경영진이 작성했습니다. 검찰 수사가 시작되기 바로 직전입니다. 환매를 중단하기 전에 어떻게 시간을 벌지, 또 어떤 기관을 향해 로비를 할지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 커버 시나리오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주요 로비 대상은 금융감독원과 검찰이고 누가 어디를 맡을지 역할도 나눴습니다. 로비가 실패할 때를 대비해서 도주 시나리오와 집행유예 시나리오도 준비했습니다. 사태가 수면 위에 오르기 직전 옵티머스 경영진은 이렇게 구명 로비에 매달렸던 걸로 보입니다. 먼저 이상엽 기자입니다.
JTBC가 사건 관계인으로부터 입수한 7장짜리 옵티머스 내부 문건입니다. 제목은 회의 주제, 검찰과 금융감독원의 조사가 시작되기 직전인 지난 5월 22일에 만들어졌습니다. 검찰과 금감원 등 어느 기관에 로비를 집중해야 하는지, 시간을 어떻게 벌고 수사에는 어떻게 대응할지, 경영진의 역할을 어떻게 나눌지 등 크게 6가지 주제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핵심 로비 대상은 금감원으로 적혔습니다. 인맥을 총동원해 금감원에서 최대한 시간을 벌 수 있는 방법을 확보하는 것이 최선인지 고민하고 즉시 실행에 옮겨야 함. 금감원의 시간을 최대한 연장하기 위해 커버 시나리오를 가동하였음이라고 나옵니다. 검찰도 언급됐습니다. 검찰 단계에선 수사 범위를 확대하지 않도록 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환매 중단 사태가 벌어질 시점엔 도주 시나리오를 고려하고 이를 수사 지연에 활용하는 전략도 담겼습니다. 주범의 도주로 인하여 수사 진행이 어렵다는 취지의 검찰 작업은 필수라며 최 총장님 등과 상담 필요라고 나옵니다. 국내 정세 등을 고려해 수사가 다시 시작되면 집행유예 시나리오로 끝내야 한다는 문구도 있습니다. 옵티머스의 전 고문이자 문건에 언급된 채동욱 전 검찰총장 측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금감원이나 검찰 조사와 관련해 상담하거나 관여한 바가 전혀 없다며 올해 6월 옵티머스와 법률자문 계약을 취소했고 자문 과정에서 펀드 사기 사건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다고 답했습니다. 이 문건은 옵티머스 사무실에 보관돼 있다 지난 6월 23일 금감원의 현장 검사에서 드러났습니다. 이후 검찰 수사 자료로 넘어간 걸로 확인됐습니다. 이 문건의 신빙성과 실제 로비 여부에 대해선 검찰 수사에서 밝혀져야 할 걸로 보입니다. JTBC 이상엽입니다.
문건에는 옵티머스 경영진의 역할도 나뉘어 있습니다. 누가 금감원 로비에 주력할지, 또 누가 검찰을 맡을지입니다. 이렇게 로비 시나리오를 짜면서 다른 쪽으론 비자금을 빼돌릴 궁리도 했습니다. 이어서 조보경 기자입니다.
이들은 로비의 중심을 금감원이라고 적었습니다. 검찰은 금감원의 고발 범위에 제한받을 가능성이 크다며 금감원 조사 결과가 검찰의 기소 범위를 결정하고 기소 범위가 결국 법원 재판 범위를 결정한다는 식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금감원만 잘 로비하면 검찰과 법원 단계는 상대적으로 수월할 수 있다는 의미로 읽힙니다. 검찰에 대한 작업을 해야 한다는 내용도 나옵니다. 검찰을 통과 기관화하는 데 집중한다는 계획을 짰습니다. 경영진의 역할도 나눴습니다. 김모 대표는 금감원과의 딜을 맡는 걸, 윤모 변호사는 포렌식을 포함한 수사 준비를 담당하는 걸로 정했습니다. 전 청와대 인사의 이름도 옵티머스 관계자의 전원이라며 등장합니다. 변호사로 수임하지 않은 전 청와대 인사가 이 사건에 관여할 수 있는 사람과 식사하면서 좋게 해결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물론 이 청와대 인사가 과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미지수라는 단서도 달아놨습니다. 이들은 이런 로비 시나리오를 짜면서도 다른 쪽에선 각자 돈을 빼돌릴 궁리를 한 정황도 적어놨습니다. 이 문건은 모호했던 전방위 로비 의혹이 실체가 있는 것인지에 접근할 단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신빙성이 없고 상상에 의존해 만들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JTBC 조보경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의 신아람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신 기자, 이 문건은 검찰 수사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네, 이 문건은 환매 중단 사태 직전의 시나리오를 담고 있습니다. 금감원과 검찰이라는 대응할 대상도 적혀 있습니다. 그동안 정관계 로비 의혹에 대한 소문은 무성했습니다. 옵티머스 사태 직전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추정해 볼 수 있는 단서입니다.
네, 실제로도 검찰이 수사에 활용을 하고 있습니까?
네, 그렇게 확인됐습니다. 지난 6월 말에 검찰이 옵티머스 자산운용의 경영진과 직원을 불러서 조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문건이 제시됐습니다. 검찰이 신빙성 등을 물었는데 더 깊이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당시엔 수사의 핵심이 펀드 사기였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최근에야 로비 의혹으로 수사가 확대됐습니다. 앞으로 이 문건의 신빙성 등에 대한 조사가 이뤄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어제 신 기자가 옵티머스의 경영진으로부터 금품 혜택을 받았던 로비스트를 보도했는데요. 이번 구명 로비 문건에도 등장한다면서요?
네, 신 회장 라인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저희가 취재한 로비스트 3명 중에 1명입니다. 옵티머스 경영진이 이 문건에 신 회장 라인이라는 표현을 적었다는 건 신 회장을 통해서 어떤 로비를 시도하려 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검찰 관계자에게 확인해 보니 신 씨를 핵심 로비스트로 특정을 해서 소재를 파악 중이라고 합니다. 신 씨도 이번 의혹을 풀 수사 대상 중에 하나입니다.
네, 신아람 기자였습니다.